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bottom 라인 좀 버틸 수 있나?
기록, 정조준, 발사.
예상은 했지만 좀 힘드네. 이래서 요즘 카이사가 대회에서 못 나오는 건가? 디테일이 조금 그리울지도?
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.
와, 근데 우리 팀 자신감 뭐야? 아니 진자이란데 이제 보니까 타곤산이 아닌데? 아니 진자이란데 이거 샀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혼의 난? 근데 사실 진자이라는 뭐라든 힘들어서 차라리 그냥 카이사로 버틴 다음에 한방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얘 모스트 보고 카이사 한 거긴 해요.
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.
진 상대로 나쁘지 않아. 라인전만 좀 잘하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뭐해?
녀석들이
아, 멘탈 나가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힐도 있었네. 나 오늘 진짜 미치겠네 그냥. 아, 근데 카이사 좀 몇 번 만나보니까 초반에 좀 망해도 킬 잘 주워먹으면 확실히 좋긴 하더라고.
여기 드는 곳?
괜찮아, 뭐 카이사로 라인전 질 수도 있지.
그냥 일단 할까?
400원. 400원 대 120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이거 미래가 없는데? 568원 대 128원이야. 아니 저러면 이거 와드 너무 늦게 나와갖고 힘든데 게임이. 파이크도 뭐 이렇게까지 라인전이 힘들 줄 몰랐나 보죠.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야. 보고 배워.
정글아 보고 싶다.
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그래 진짜 잘했다.
적을 처치.
아, WQ 뭐야, RW 각 안 나와서 W 안 썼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나 보냈고.
어떻게든 써볼 걸 그랬나? 아쉽네. 와, 진짜 저게 안 죽어? 나 타워골드도 못 먹고?
제압되었습니다.
싸움이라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언젠간
아, 니마, 님 레벨을 보세요, 니마. 지금 <laughs> 제일 낮은 애가 9레벨인데 님 6레벨이에요, 진짜로.
좀 더 명예를 지키고 저들의 영웅으로 싸워.
님 피통이 800이라고요, 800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오히려 좋아. 아니 근데 진짜 캐틀 같은 거에서 이렇게 될 바에는 카이사로 이렇게 되는 게 맞다. <laughs> 자이라는 풀업 그래갖고 이제 돈도 뭐야 그것도 안 되는데 친구 아직도 345원이야.
공허가 날 먹어치우진 않겠지만 서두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모두의 발밑에서 펼쳐지는 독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오직 나만 공허에서 도망칠 수 있다. 난 멈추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아직 궁 없을 것 같은데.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. 근데 top mid 정글에 AP가 둘이면 안 가는 게 사실 맞긴 하죠. 근데 지금 하나잖아. 하나면 AP가 괜찮아요.
고치는 괴물이 깔렸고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임 진짜? 아, 진짜 모임?
힘을 말아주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해.
아니 나 제드궁 스치지 않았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 얘들아, 내가 지금 딜을 넣으러 갈 수가 없는데?
저기 마음에 들어.
뒤지게 무섭네 그냥.
비밀 싸울까?
왜 저렇게 오는 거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수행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가 진 궁 4타를 맞은 듯? 날아가다가 맞았나?
난 너를 바꿀 수 있어.
너무 아까운데?
알고 있다.
아, 씨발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르고 보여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냐 가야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들의 영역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사냥하면 별이지.
처치했습니다.
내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피할 줄 알았지?
봄날로는 밤끝 징수 영 뭐지?
같이
그 궁쿨감 되는 거 영혼낫인가? 그거 아무거나 가도 되고. 근데 아마 팔 듯 이거? 다음에는? 다른 템 나오면 팔 것 같아요.
길이, 정조준, 발사.
아, 이거 부여왕 나가는 것도 띠껍고. 깜짝이야. 아, 식물에 저거 막아주는 것도 띠껍네.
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.
하지만 쟤도 내가 띠껍겠지?
물러서지.
진짜 지랄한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진짜 지랄을 하세요. 조냐 가야겠다 다음 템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.
와, 좆될 뻔했네. 더블 빗나가갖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변화하는 세상 속에서
잠시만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의 다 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죽어 이렇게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너무 아쉬운데? 그냥 하지 말걸. 너무 세다. 근데 뭐 조냐 나와서 나쁘지 않은데 스펠 두 개 다 쓴 거 진짜 아깝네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궁 터질 때 쓰기에는 그 전에 죽을 것 같거든? 궁 안 터져도 그냥 맞으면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제드한테 접근을 하면 안 될 듯. 근데 결국 개같이 풀템 나왔어. <laughs>
여기 마음에 드는데? 몸을 닦을까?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할 신이다.
두 대면 간다 진짜.
긴장을 늦추지 않고 계속 공격한다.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. 보고 배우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몸으로 연마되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여덟 번째. 사냥을 위해 왔지만 바뀌었어. 난 다음 돌아갔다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
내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승리.
이 맛에 카이사 하긴 하죠. 아, 개꿀 이러고 있네. 죽을래? 이게 서포 차이지? 캐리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